청계우주 하나리여지게 주처 당생적의 북태미만 법률전세와 역군돌아들고 이시하장 등극시 삼각산 비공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궐 짓고 대궐 앞에는 육절호다. 위영문화각사는 각두가급을 마련할 때 왕십리 청룡이여 공부만리 백보로다. 종남산 안산이요 과천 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 수고맞고 한강수 둘러치니여 천지무궁이라. 원하는 금요잔대 자일은 사바세계 남서는 부조로다. 해동이면은 대한민국 강내 각가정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만사가 대길하고 백사가 여일하고 마음과 뜻과 잡순대로 소원성 지발원지라. 그건 그렇다. 허련이와 삼천갑자 동방석에 명을 빌고 복을 빌어 선 80에 후 80 100은 60세라 강태공에도 나를 빌어 속숨의 복을 받아 또 복을 골고루나 점지발원 비실적에 딸을 하면 효녀라고 아들 하면 효자로다. 은을 준들 너를 삼며 금을 준들 너를 사랴. 은자동아 금자동아 만천정산의 보배도 나라에는 충신도 부모님 전 효자도 일가 친척 후에도 세상 천지 일월동안 어집소사 착합소사. 금일보사의 덕담대로 온갖 만복 받으실제 1년은 12달 360여일 남녀노소 상하오 천중세월 돌아보니 인중수로다 정지하야. 오늘 여기 오신 분들 강내의 각가정에 태평성대 누리면서 어부장자가 되옵소서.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막 보니까 제일 앞에 저희 어머님이 계시네. <laughs> 어머님. <laughs> 아, 제가 오늘 공연을 준비하면서 걱정을 제일 많이 한 것이 날씨 때문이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쨍쨍 햇빛 내리치고 참 좋았는데 갑작스럽게 비가 내린다는 일기예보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자꾸 일어나서 비가 오나 확인을. 근데 아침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사실은 자리를 저쪽 밑에 공연장을 자리 잡았다가 갑작스럽게 이곳으로 옮기게 됐는데, 근데 이것도 괜찮지 않은가요? 옮기고 보니까 이곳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 저희 공연을 보러 일부러 이 먼 곳까지 오셨어요. 저희가 그에 실망시키지 않게 좋은 공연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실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좀 실수가 있더라도 좀 이쁘게 봐주시고요. 어디 틀리나 이렇게 쳐다보지 마시고 그냥 웬만하면 <laughs> 이렇게 박수 좀 쳐주시면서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저희를 도와준 것처럼, 그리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제가 메시지에다 오늘 어떤 글을 남겼냐면요, 저희 공연에 오늘 제가 비가 오는 그 관심을 가졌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저희 공연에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많은 분들이 답장이 왔어요. 꼭 가겠다고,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꼭 오겠다, 그런 답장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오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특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뿐 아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쪼록 오늘 준비하신 저희 공연 이쁘게 봐주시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